안녕하세요. 딴쌤입니다. 이번에는 중도금 대출을 받은 분양권, 이걸 증여하게 되면 세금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게요. 여기서 분양권은 조합원 입주권이 아닌 일반 분양계약에 의한 분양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분양계약을 하고 중도금은 중도금 대출을 실행해서 납부를 하다가 납부할 잔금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 분양권을 증여하게 되면 이때 세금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경우에는 단순한 증여가 아니라 부담부증여로 보는데요. 일단 부담부증여가 뭔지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긴 한데 간단히 짚어보면, 부담부증여는 기본적으로 증여이긴 한데 양도가 섞인 거죠. 예를 들면 시가가 5억 원인 주택이 있는데 이 주택에 담보대출이 3억 원이 걸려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주택을 증여하면서 담보된 대출까지 같이 승계하는 경우죠. 그러면 이 주택을 증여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5억 원짜리 주택을 증여받기는 했는데 결국 이 대출 3억 원은 본인이 갚아야 하는 거죠. 또 주택을 증여한 사람 입장에서는 3억 원의 대출을 안 갚아도 되는 이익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출 부분인 3억 원은 돈을 받고 판 것과 동일하다라고 봐서 이 부분은 유상거래니까 양도로 보고 이걸 빼고 남은 2억 원인 부분만 무상거래인 증여로 보는 거죠. 그러면 3억 원에 대해서는 양도 차익을 계산해서 증여를 한 사람이 양도세를 내야 하고요. 그리고 증여로 보는 2억 원에 대해서는 증여받은 사람이 증여세를 내게 되는 거예요. 이때 만약에 증여를 한 사람이 1주택자다. 그러면 양도세는 발생하지 않을 테니까 증여세를 낮추고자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다시 분양권 얘기로 돌아와서 총 분양가액이 5억 원이고 계약금이 5천만 원, 중도금은 중도금 대출로 3억 원까지 납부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 상태에서 증여를 하게 되면 분양권을 증여하는 건 맞는데 승계되는 대출 부분은 양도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증여세와 양도세가 동시에 발생할 수도 있겠죠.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단 이 분양권의 현재 프리미엄이 2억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부담부증여 대상인 전체 가액은 이미 납부한 3억 5천만 원에 프리미엄 2억 원을 더한 5억 5천만 원이 되는 거죠. 이 중에서 중도금 대출인 3억 원은 양도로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걸 뺀 2억 5천만 원은 증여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프리미엄 2억 원 중에서 양도에 해당하는 만큼 앞서 든 예시에서는 5억 5천만 원 중에서 3억 원을 양도로 보는 거니까 약 55%죠. 그러면 프리미엄 2억 원 중에서 55%인 1억 1천만 원 정도를 양도 차익으로 봐서 여기에다가 양도세를 계산하게 되는 거예요.
이때 적용할 세율은 분양권은 보유기간을 따지지 않고 66%를 적용을 해요. 게다가 보유기간이 1년 미만이다. 그러면 77%까지 적용을 하고요. 또 분양권은 비과세 혜택도 없어서 양도세가 생각보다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중도금 대출 승계 없이 그냥 증여를 하게 되면 전체 가액인 5억 5천만 원 전부를 증여로 봐서 여기에 증여세를 계산하게 되니까 오히려 증여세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일률적으로 어떤 게 유리하다라고 할 수는 없고 케이스별로 비교해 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정리하면 중도금 대출이 실행된 분양권을 대출과 함께 증여하는 경우에는 양도와 증여가 동시에 일어나는 부담부 증여가 되죠. 이때 전체 부담부 증여가액은 대출을 포함해서 이미 납부했던 금액에 증여 당시에 프리미엄을 더한 금액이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대출만큼은 양도로 봐서 증여한 사람이 양도세를 내야 하고요. 나머지 금액은 증여로 봐서 이 분양권을 증여받은 수증자가 증여세를 내야 되는 거예요. 또 양도세를 부과할 때 양도 차익은 총 부담부 증여 금액 중에서 양도로 보는 비율을 프리미엄에 곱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중도금 대출이 실행된 분양권의 부담부 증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나 혹은 세금 관련해서 평소에 궁금하셨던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거나 혹은 컨텐츠로 제작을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 딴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